현역가왕2가 최근 공개한 예고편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으며 화제를 모았다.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로 손꼽히는 장면 중 하나는 바로 30살 트로트 신동 진해성의 등장이다. 그는 단순한 신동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독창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기대감을 안겼다. 예고편에서 진해성은 한국 전통 악기인 장구와 가창력을 결합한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 것을 예고했다. 장구를 연주하며 노래를 부르는 그의 모습은 국악의 전통미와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다. 격식 있는 수트를 입고 장구를 연주하며 노래를 부르는 그의 퍼포먼스는 기존의 트로트 무대와는 차별화된 독창적인 시도로 전통과 현대를 잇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진해성의 이러한 도전은 촬영 현장에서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심사위원들과 스태프들은 그의 노련한 가창력과 뛰어난 악기 연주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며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성숙한 무대 매너를 보여주었다. 특히 한 심사위원은 노래와 장구를 이렇게 완벽하게 결합한 무대는 매우 보기 드문 사례라며 그의 재능과 노력에 찬사를 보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를 좋아하는 관객들에게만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깊은 영감을 선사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전통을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함으로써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넓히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된다. 전통 음악에 대한 존경심과 창의적인 접근이 결합된 그의 퍼포먼스는 음악계에서 전통과 혁신이 공존할 수 있음을 강렬히 증명하고 있다. 트로트는 한때 과거 세대의 향수로 여겨졌지만 최근 들어 젊은 세대의 관심과 참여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진해성 같은 젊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의 등장은 트로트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세대의 음악적 트렌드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독창적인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호응을 얻으며 세대 간의 음악적 다리를 놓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진해성의 등장은 단순히 재능 있는 어린 가수의 성공적인 데뷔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현대화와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 한 선배 예술가는 진해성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룬 가장 완벽한 사례라며 그의 창의성과 열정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이처럼 음악계 선배들의 아낌없는 칭찬과 지지는 진해성가 앞으로 더욱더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시도하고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다. 내일 방송될 현역가왕2 2회에서는 진해성의 무대를 통해 그의 놀라운 재능과 독창성을 직접 확인할 수 있다.
장구와 노래를 결합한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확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대중에게 선사하며 깊은 감동을 남길 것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 전통과 혁신의 조화가 얼마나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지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